돈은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히 물건을 교환하는 수단이자 가치를 나타내는 재산 축적의 도구일 뿐일까요? 현대 사회에서 돈은 기본적인 생존 조건을 충족시키는 것을 넘어 안락함과 안전, 자유, 심지어는 권력과 애정 같은 다양한 욕구까지 충족시켜주는 중요한 수단으로 여겨집니다. 돈이 없으면 의식주 같은 생리적 욕구를 해결할 수 없으며 원대한 꿈과 뜻이 있어도 거기에 전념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돈이 많으면 무조건 행복해질까요? 흥미롭게도 연구 결과는 일정 소득 수준까지는 행복도가 증가하지만 그 이상을 넘었으면 소득이 행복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해지거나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사회적 비교 성향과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불행 요소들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중요한 것은 돈 자체의 많고 적음보다 돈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과 태도이며 돈은 그저 가치 중립적인 도구라는 인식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것은 바로 이 돈의 본질이 당신의 인생 질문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궁극적인 탐구입니다. 특히 자산 20억 원이라는 기준점을 넘어섰을 때 우리의 삶이 근본부터 뒤흔들릴 수 있는 궁극의 질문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20억 원 규모의 자산은 개인이 더 이상 근로소득에만 의존하지 않고 삶의 주도권을 가질 수 있게 함으로써 세 가지 궁극적인 자유를 선사합니다. 첫째는 시간의 자유입니다. 충분한 자산은 직업 선택의 폭을 넓히거나 조기 은퇴를 가능하게 하여 개인의 시간을 온전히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더 이상 돈을 위해 시간을 팔지 않아도 되는 상태를 의미하며 취미 활동, 자기개발, 가족과의 시간 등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는 건강의 자유입니다. 경제적 여유는 양질의 의료 서비스와 건강관리에 투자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 재정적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건강한 식습관 및 규칙적인 운동 등 더 나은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는 불필요한 관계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재정적 독립은 원치 않는 직장 상사나 동료, 혹은 돈 때문에 맺었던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이는 사회생활에서 겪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웁니다. 월급만으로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를 축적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돈을 버는 방법은 크게 근로의 대가로 돈을 버는 것과 돈을 투자해 돈이 일해서 돈을 버는 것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을 동시에 활용해야 돈이 불어나고 가속도가 붙습니다. 특히 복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을 눈덩이처럼 키워주는 강력한 원리입니다. 원금에 이자가 더해진 것이 다시 원금이 되고 여기에 이자가 다시 붙는 원리로 일찍 시작할수록 유리하며 재투자하는 것이 복리의 속도를 높이는 핵심 방법입니다. 부자들은 대부분 돈이 돈을 버는 방식을 통해 큰 자산을 형성합니다. 이는 곧 노동소득을 넘어 자본소득을 창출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투자는 결국 누군가의 사업에 하는 것이므로 사람들을 더 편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사업에 투자하는 것이 돈을 버는 근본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평범한 40대 직장인이 5년 만에 20억 원을 만든다는 것은 매우 도전적인 목표처럼 들리지만 불가능한 것만은 아닙니다. 실제로 재테크 초보가 0원에서 시작하여 4년 만에 총자산 20억 원, 순자산 10억 원을 만든 사례도 있으며, 이는 부업과 투자, 그리고 돈 공부를 병행하여 가능했습니다. 이러한 자산 형성에는 레버리지 활용과 부동산 및 주식 등 다양한 자산에 대한 투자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자산 배분에서 부동산과 금융자산의 황금 비율은 정답이 없으나 개인의 나이, 투자 기간, 재정 목표, 위험 감수 성향, 현재 자산 규모 및 시장 상황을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20대, 30대에는 주식 비중을 높게 60에서 80%, 40대, 50대에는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40에서 60%, 60대 이상에는 안전자산 비중을 높게 20에서 40% 가져가는 것이 추천됩니다. 한국 가구의 경우 실물자산 부동산 비중이 지나치게 높은 경향이 있으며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금융자산 비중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는 전문가의 조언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NH투자증권은 금융자산 50%, 금융자산 내 투자형 자산 50%, 투자형 자산 내 해외 비중 30%, 연금 자산을 전체 자산 대비 30% 이상으로 가져가는 5.5.3.3 원칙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영리치와 미니멀리스트 파이어족이 돈에 대한 새로운 철학을 증명하며 숫자 이상의 가치를 찾고 있습니다. 영리치는 주로 20대에서 40대 사이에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을 보유한 이들을 지칭하며 평균 자산은 66억 원, 연소득은 4억 원 수준입니다. 이들은 부동산보다 금융자산 비중이 높고 해외 주식이나 가상자산 등 재테크에 매우 적극적입니다. 영리치는 근로소득 외에 사업소득이나 재산 소득 등 두 가지 이상의 파이프라인으로 소득을 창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투자에 앞서 충분히 공부하고 필요한 경우 레버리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 관리에 철저하며 고급차나 골프 등 자신을 위한 투자에 소비를 집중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영리치의 증가 속도가 50대 이상 올드리치보다 2배 이상 빠르다는 것입니다. 한편 미니멀리스트 파이어족은 경제적 독립, 조기 은퇴를 목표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과 투자를 극대화하는 생활을 합니다. 이들은 단순한 삶을 지향하며 꼭 필요한 것만 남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방식을 통해 재정적 독립을 이룹니다. 이들은 물질적 소유보다는 경험을 중시하고 광고나 유행에 휩쓸리지 않으며 소비를 줄임으로써 더 많은 자유와 자원을 확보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활동과 목표에 시간을 할애합니다. 20억 원에 달하는 자산을 달성한 후에는 자산을 보존하고 현명하게 확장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이를 위한 몇 가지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분산 투자입니다. 한 가지 자산에 모든 것을 집중하는 것보다 주식, 부동산, 채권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관리해야 합니다. 둘째, 현금 확보입니다. 위기 상황에 대비하여 충분한 현금성 자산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금을 보유한 기업이나 개인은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셋째, 세금 관리입니다. 상속세, 증여세 등 세금 문제는 부자들에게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특히 한국의 높은 상속세는 일부 부자들이 해외로 눈을 돌리게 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효율적인 세금 계획을 세우는 것이 자산 보존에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학습 및 전문가 자문입니다. 경제 상황과 투자 트렌드는 끊임없이 변하므로 자산가들도 꾸준히 투자에 대해 공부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하지만 자산 규모가 커졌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경계해야 할 함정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째, 라이프스타일 인플레이션입니다. 소득이나 자산이 증가함에 따라 소비 수준이 함께 높아져 재정적인 여유를 느끼지 못하게 되는 현상을 경계해야 합니다. 둘째, 무리한 레버리지입니다. 부동산 투자 등에서 레버리지가 수익 극대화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지나친 대출은 금리 인상이나 자산 가치 하락 시 큰 위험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상대성의 함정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 자신의 부를 평가하게 되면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게 되어 만족감을 얻기 어려웁니다. 마지막으로 안일한 관리입니다. 자산이 많다는 이유로 관리에 소홀해지면 예상치 못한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돈은 단순한 물리적 대상이나 숫자가 아니라 상호 연결된 가치, 신념, 시스템을 나타내는 사회적 구성물입니다. 돈의 본질은 희소하고 아무나 만들 수 없는 존재이며 구매력을 가진 교환 수단입니다. 단순히 돈 자체만을 모으는 행위가 아니라 미래를 위해 그리고 사람들의 삶을 더 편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가치를 창출하는 데 집중할 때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돈을 통제할 수 있으면 적게 벌어도 행복을 느끼게 되며 돈에 끌려다니지 않게 됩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 질문을 바꿀 단 하나의 행동은 바로 돈의 본질을 이해하고 자신만의 명확한 재정 로드맵을 그리는 것입니다. 이는 현재 재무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자산, 부채, 수입, 지출 분석, 단기, 중기, 장기 재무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며 목표 달성을 위한 맞춤형 자산배분 전략, 위험 감수 성향, 투자 기간 고려를 세우는 것을 포함합니다. 또한 긴급 자금을 마련하고 필요한 보험에 가입하는 등 보호장치를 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계획보다 지금 당장 작은 금액이라도 실행하는 것이며 이것이 미래의 자산 규모를 결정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여 돈이 당신의 인생 질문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단순히 부자가 되는 것을 넘어 진정한 자유와 의미 있는 삶을 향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